안녕하세요, 넥플입니다. 오늘은 일부 원딜 챔피언들의 잡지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보시죠. 첫 번째로 칼리스타입니다. 칼리스타 W 스킬의 패시브는 적에게 표식을 남겨 계약자가 때렸을 때 퍼센트 데미지를 주는 효과입니다. 그런데 이 표식 데미지가 칼리스타가 준 데미지라는 판정이라서 계약자가 막타를 먹어도 골드는 칼리스타에게만 갑니다. 유사 타곤산 효과죠. 칼리스타의 궁극기는 끌어당기고 칼리스타의 몸에 머물 때까지는 무적이지만 날아가는 동안은 데미지도 받고 씨씨기도 받습니다. 두 번째로 제리입니다. 제리의 W 스킬의 발동 속도는 제리의 공격 속도와 비례합니다. 제리의 평타는 스킬 판정이고 Q 스킬이 평타 판정입니다. 이 스킬로 벽을 타는 도중에 W 스킬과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리는 실명이 걸리면 Q 스킬이 커서 방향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랜덤하게 날아갑니다. 물론 엉뚱하게 날아간 Q 스킬도 맞으면 데미지는 들어갑니다. 실명이 걸려도 패시브 평타는 정상 작동합니다. 제리는 자동 공격이 켜져 있어도 자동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. 제리는 제어와드가 시야에 보이지 않아도 Q 스킬로 맞춰서 깰 수 있습니다. 이 스킬을 사용하면 Q 스킬 쿨이 초기화됩니다. 세 번째로 카이사입니다. 카이사는 궁으로 날아가면서 Q도 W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궁극기로 도착한 뒤에 쓰기보다 훨씬 빨리 스킬을 때려박을 수 있어 폭딜 원딜러인 카이사 유저들 필수 잡기술이죠. 카이사는 평타와 평타 사이의 궁극기를 이용해 평타를 더 빨리 때릴 수 있습니다. 저레벨 구간 아직 공격 속도가 낮은 시기에 딱 한 방이 아쉬울 때 쓸 수 있는 기술이죠. 카이사의 스킬 진화는 꽤나 delay가 긴 편입니다. 스킬 진화와 귀환을 거의 동시에 누르면 진화 모션 없이 스킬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. 같은 원리로 이 스킬로도 진화 모션을 없앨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 트위치입니다. 트위치는 은신과 함께 귀환을 눌러 은신 귀환을 할 수 있습니다. 트위치의 궁극기는 쌍둥이 타워를 한 번에 때릴 수 있습니다. 쓸 일은 거의 없지만 쌍둥이 타워를 빨리 깨야 되는 순간이 한 번쯤은 있을 수도 있겠죠. 궁극기로 길어진 사거리 구간은 평타가 논타겟 판정이 되어 빠르게 이동하는 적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드레이븐입니다. 일반 게임에서나 볼 수 있는 광경이지만 아군 드레이븐은 상대 드레이븐의 도끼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. 드레이븐 미러전이 나면 삼, 사 도끼 입롤도 불가능은 아닙니다. 여섯 번째로 바루스입니다. 바루스는 일반적으로 평타로 역병 스택을 쌓고 스킬로 스택을 터트리죠. 근데 역병이 삼 스택일 때 이 스킬을 날리고 빠르게 평타를 날리면 역병이 사 스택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궁극기로 생기는 역병 스택은 상대가 묶이지 않으면 생기지 않습니다. 모르가나의 블랙실드라던가 저지불가 상태 챔피언은 물론이고 빠르게 쓴 정화에도 역병 스택은 생기지 않습니다.
일곱 번째로 베인입니다. 베인은 정말 벽에 딱 붙어있으면 구르기 모션이 cancel되면서 평타 cancel을 할 수 있습니다. 주로 object를 칠 때나 buff leash를 해줄 때 사용하죠. 베인은 선고의 시전 시간을 이용해 이 점멸로 벽공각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매드무비 단골 기술이죠. 여덟 번째로 징크스입니다. 징크스의 Q스킬 공격속도 buff는 로켓범의 첫 발까지만 적용됩니다. 징크스의 W스킬도 제리처럼 발동속도가 공격속도와 비례합니다. 이 스킬은 W나 궁극기와 조합해 이 스킬의 모션을 없앨 수 있습니다. 징크스의 이 스킬은 적을 속박할 뿐만 아니라 저지불가가 아닌 이동 스킬을 그 자리에서 멈춰버립니다. 마지막으로 트리스타나입니다. 트리스타나는 평타와 평타 사이에 궁극기를 섞어서 딜을 우겨 넣을 수 있습니다. 트리스타나의 이 스킬 폭탄은 챔피언에 달려있어도 포탑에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끝!